오늘 아침 여러분의 스마트폰과 뉴스 화면에 찍힌 숫자는 단순한 시세가 아닙니다. 5030달러. 이것은 우리가 알던 금융의 상식이 무너지고 새로운 질서가 태동하고 있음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2026년 1월 26일 월요일 아침 안녕하십니까? 많은 전문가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시장이 과열되었다거나 이것이 곧 꺼질 거품이라고 경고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데이터를 냉철하게 분석해온 제 시각은 다릅니다. 지금 보고 계신 금값의 폭등은 단순한 투기 세력의 장난이 아닙니다. 이것은 거대 자본, 즉 소위 말하는 스마트 머니가 다가올 수 있는 거대한 구조적 변화에 대비해 가장 먼저 방어막을 구축하고 있는 현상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수익을 내기 위해 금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무언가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의 실체는 바로 우리가 평생을 믿어왔던 종이 화폐 가치의 불확실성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아침 커피 한 잔을 마시며 혹은 출근길에 이 숫자를 보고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단순히 금값이 많이 올랐으니 이제는 팔아야 할 때라고 생각하셨습니까? 아니면 내 월급과 연금의 가치가 그만큼 희석되고 있다는 사실의 전율을 느끼셨습니까? 지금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은 단순한 가격의 상승이 아니라 화폐에 대한 신뢰가 금이라는 실물 자산으로 이동하는 거대한 자산의 대이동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단순히 차트의 지지선이나 저항선에 대한 기술적인 분석이 아닙니다. 이미 5,000달러를 넘어선 시점에서 과거의 기술적 지표들은 그 의미를 상실했습니다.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것은 공포와 생존 본능입니다. 그리고 그 공포의 이면에는 일반 대중들에게는 아직 명확히 드러나지 않은, 하지만 금융시장의 깊은 곳에서는 이미 정설처럼 받아들여지고 있는 몇 가지 충격적인 시나리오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시나리오들은 그저 막연한 상상이나 음모론이 아닙니다. 현재 국제 정세와 각국 중앙은행들의 미묘한 움직임, 그리고 실물 경제의 데이터들이 가리키는 방향을 종합해 볼 때 충분히 실현 가능한 합리적인 추론들입니다. 왜 전 세계의 부호들과 거대 기관들은 오늘 아침 그 비싼 가격을 치르면서까지 금을 사들이고 있는 것일까요? 그들은 도대체 무엇을 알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분석에서는 시장을 뒤흔들고 있는 이 보이지 않는 동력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 보려 합니다. 특히 서방의 대표적인 금융 요새인 스위스와 동방의 경제대국인 중국과 러시아 사이에서 벌어지고 있는 심상치 않은 기류를 포착했습니다. 이 두 가지 흐름이 맞물리면서 만들어내는 시너지는 금값을 오늘 오후 5100달러라는 전인미답의 고지로 밀어 올릴 수 있는 강력한 명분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과거의 방식대로 은행 예금 통장의 숫자에만 의존할 것인지 아니면 변화하는 시대의 흐름을 읽고 내 가정의 소중한 자산을 지킬 실질적인 방패를 마련할 것인지 결정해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 막연한 불안감을 주는 시간이 아니라 냉철한 이성으로 현실을 직시하고 다가올 미래를 준비하는 귀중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부터 시장의 이면에서 작동하고 있는 거대한 두 가지 가설, 즉 스위스의 통화 정책 변화 가능성과 동방 국가들의 실물 금보유량 공개설이 어떻게 오늘 하루의 시장을 지배하게 될지 하나하나 면밀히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뉴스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은퇴 자금과 구매력을 지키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생존 지식입니다. 자, 준비되셨습니까? 첫 번째 시나리오는 유럽의 심장부이자 전 세계 자산의 피난처라 불리는 스위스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은 스위스 프랑이라는 화폐를 어떻게 인식하고 계십니까? 아마도 미달러나 유로화가 불안할 때 자산가들이 찾는 가장 안전한 현금이라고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따져보면 스위스 프랑 역시 결국은 정부의 신용에 기반을 둔 종이 화폐에 불과합니다. 지금 국제금융시장의 큰손들이 주목하고 있는 가장 충격적인 가설은 바로 이 스위스 중앙은행이 기존의 중립적인 통화 정책을 포기하고 금 본위제로 회귀할 수 있다는 가능성입니다. 이것이 왜 지금 금값 5030달러를 정당화하는 핵심 논리가 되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수십 년간 스위스는 미달러와 유로화라는 거대 통화 바스켓에 자국 통화의 가치를 연동하며 안정을 꾀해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미국 국채시장의 불안정과 유럽의 재정위기가 심화되면서 스위스 내부에서는 더 이상 남의 나라 빚문서인 외화 채권을 보유하는 것이 국부 유출이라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만약 스위스 중앙은행이 우리 돈은 더 이상 부실해진 달러나 유로를 기준으로 삼지 않고 우리가 보유한 막대한 실물금의 가치를 고정하겠다고 선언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것은 단순히 환율 정책의 변화가 아닙니다. 전 세계 금융 시스템에 대한 선전포고나 다름없습니다. 스위스가 금 본위제로 복귀한다는 것은 곧 종이 화폐 시대의 종말을 고하는 신호탄이 되기 때문입니다. 가장 신용도가 높은 화폐마저 종이를 버리고 금을 택했다는 사실은 다른 모든 국가의 화폐에 대한 신뢰를 순식간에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금값이 폭등하는 이유는 바로 이 시나리오에 대한 공포 때문입니다. 투자자들은 지금 당장의 금값이 비싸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만약 이 가설이 현실화되었을 때 벌어질 일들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스위스가 자국 통화 가치를 방어하기 위해 국부펀드 차원에서 실물금을 싹쓸이하기 시작한다면 시장에 남아있는 유동 물량은 순식간에 증발하게 됩니다. 이때 금값은 5,000달러가 아니라 부르는 게 값이 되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더욱이 이것은 스위스만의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옆 나라 독일이나 프랑스 국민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자신의 자산이 휴지 조각이 될지도 모른다는 공포는 뱅크런보다 더 무서운 골드런을 유발할 것입니다. 유로화를 팔아치우고 금을 사려는 패닉 바잉이 유럽 전역을 휩쓸게 되면 중앙은행들은 통화 가치 폭락을 막기 위해 울며 겨자먹기로 금을 매입해 보유고를 늘려야 하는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오늘 아침 확인된 5,030달러라는 가격은 이러한 시스템 붕괴가 실제로 일어났을 때를 대비해 스마트 머니가 지불하고 있는 일종의 보험료입니다. 그들은 금값이 5,500달러, 6,000달러로 가기 전에 지금이라도 물량을 확보하는 것이 싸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이는 화폐라는 약속된 가치가 얼마나 취약한지 보여주는 단적인 예입니다. 우리가 땀 흘려 번 돈을 은행에 넣어두면 안전하다고 믿지만 그 돈의 가치를 보증하는 시스템 자체가 흔들릴 때 가장 먼저 반응하는 것은 언제나 금이었습니다. 물론 이것은 아직 가설 단계입니다. 스위스 중앙은행이 공식적으로 발표한 내용은 아닙니다. 하지만 금융시장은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파는 곳입니다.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는 것만으로도, 그리고 그 소문이 논리적으로 타당성을 얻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자산시장은 요동치기에 충분합니다. 여러분의 자산 포트폴리오에서 현금 비중이 절대적으로 높다면 이 시나리오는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니라 당장 내 자산의 구매력이 증발할 수 있다는 경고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종이돈에 대한 맹신이 깨지는 순간 실물 자산을 가진 자와 그렇지 못한 자의 격차는 돌이킬 수 없을 만큼 벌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서방의 금융 시스템 균열 조짐에 더해 동방에서는 또 다른 거대한 폭풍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서방이 신뢰의 위기를 겪고 있다면 동방은 실물 공급의 위기를 무기로 삼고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중국과 러시아가 주도하는 브릭스 국가들의 움직임이 어떻게 금값 5100달러 돌파의 결정적인 트리거가 되고 있는지 그 실체적인 위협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서방 세계가 화폐에 대한 신뢰의 위기로 흔들리고 있다면 동방에서는 훨씬 더 직접적이고 물리적인 위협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는 바로 중국과 러시아를 주축으로 한 신흥경제국 연합 브릭스가 준비한 공급의 충격입니다. 이것은 금융공학의 문제가 아니라 눈에 보이는 실물 자산이 어디로 사라졌느냐에 대한 미스터리입니다. 우리는 지난 10년 넘게 중국 인민은행과 러시아 중앙은행이 금을 꾸준히 매집해왔다는 뉴스를 접해왔습니다. 하지만 월가 전문가들과 정보기관들은 그들이 공식적으로 발표하는 보유량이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고 의심해왔습니다. 소위 그림자 금이라 불리는 장부에 기록되지 않은 막대한 양의 실물 금이 이미 동방의 비밀 금고로 흘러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장이 5030달러라는 가격에도 매수 버튼을 누르는 이유는 바로 이 그림자 금의 실체가 세상에 드러날지 모른다는 공포 때문입니다. 현재 시장에는 브릭스 국가들이 달러 중심의 경제 질서에서 벗어나기 위해 자국 통화의 가치를 뒷받침할 새로운 준비 자산 데이터를 전격 공개할 수 있다는 시나리오가 돌고 있습니다. 만약 중국이 우리의 실제 금 보유량은 공식 발표된 2000톤이 아니라 2만 톤이다라고 선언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이것은 단순히 숫자의 수정이 아닙니다. 전 세계 금 시장의 공급 구조가 완전히 왜곡되어 있었음을 자인하는 꼴이 됩니다. 시장에 유통되어야 할 금이 실제로는 이미 동방의 국가들에 의해 싹쓸이 당했고 서방의 금고는 비어있다는 사실이 확인되는 순간 가짜 희소성은 진짜 결핍으로 바뀝니다. 즉, 돈을 아무리 많이 줘도 실물 금을 구할 수 없는 공급 절벽 사태가 벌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오전의 급등세는 바로 이러한 정보를 먼저 감지한 세력들이 실물 확보 전쟁에서 뒤처지지 않기 위해 가격 불문하고 물량을 쓸어 담고 있는 현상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실물 없이 서류상으로만 금을 거래해왔던 런던과 뉴욕의 금 선물시장 투자자들에게 이 시나리오는 재앙과도 같습니다. 만약 계약 만기에 실물 금을 내주어야 하는데 창고가 비어있다면 그들은 파산을 면하기 위해 시장가로 금을 강제 매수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가격이 수직 상승하는 숏 스퀴즈 현상입니다. 5100달러라는 목표가는 허황된 숫자가 아닙니다. 서방의 금융 시스템 불안과 동방의 실물 독점이라는 두 가지 거대한 파도가 만나는 지점입니다. 서방은 돈의 가치가 떨어져서 금을 찾고 동방은 금의 가치를 올려서 돈의 힘을 키우려 합니다. 양쪽 모두 금 가격의 상승을 용인하거나 부추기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점이 오늘 시장의 핵심입니다. 이제 우리는 냉혹한 현실을 마주해야 합니다. 세상에 돈은 넘쳐나는데 그 돈의 가치를 담아둘 안전한 그릇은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스위스라는 방패와 브릭스라는 창 사이에서 평범한 개인 투자자와 가정은 어떻게 자산을 지켜야 할까요? 단순히 금을 사는 것만이 정답일까요? 아니면 현금 확보가 우선일까요? 마지막 장에서는 오늘 분석한 이 거대한 지정학적, 경제적 소용돌이 속에서 우리 한국의 4050세대 가장들이 취해야 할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대응 전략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혼란스러울수록 원칙은 단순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금값 5030달러 그리고 어쩌면 오늘 오후 도달할지 모르는 5100달러라는 숫자는 단순한 투기의 결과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서방의 화폐 신뢰 추락과 동방의 실물 자산 장악이라는 두 개의 거대한 톱니다 바퀴가 맞물려 돌아가는 역사적인 현상입니다.
우리는 지금 종이 돈의 시대에서 실물 자산의 시대로 넘어가는 과도기적 진통을 온몸으로 겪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4050세대 가장 여러분은 이 혼란 속에서 가정을 지키기 위해 당장 무엇을 해야 할까요? 막연한 불안감에 휩쓸려 무리한 결정을 내리기보다 다음의 세 가지 원칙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맹목적인 추격 매수를 경계하십시오. 오늘 시장은 매우 변동성이 큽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시나리오들이 강력한 상승 동력인 것은 맞지만 단기적으로 가격이 급등하면 반드시 조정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지금 5,000달러가 넘는 가격에 전 재산을 몰빵하는 것은 투자가 아니라 도박입니다. 이미 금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성급히 팔지 말고 추세를 즐기시되 신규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오늘 하루의 등락보다는 시장이 조금 진정되었을 때 분할로 접근하는 현명함이 필요합니다. 둘째, 현금의 리스크를 직시하십시오. 우리는 보통 투자를 위험하다고 생각하고 현금 보유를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 분석해드린 것처럼 화폐 시스템 자체가 흔들릴 때는 현금을 들고 있는 것 자체가 가장 큰 리스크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자산 포트폴리오에서 현금 비중이 과도하게 높다면 실물 자산 비중을 조금씩 늘려가는 것이 내 자산의 구매력을 지키는 길입니다. 금이 비싸다면 은이나 원자재 혹은 실물에 기반한 우량 자산들로 시야를 넓혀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셋째, 긴 호흡으로 구조적 변화에 대비하십시오. 오늘의 상승은 하루아침에 끝날 이벤트가 아닙니다. 스위스의 태도 변화나 브릭스의 행보는 앞으로 수년 동안 세계 경제를 지배할 거대한 흐름입니다. 은퇴를 준비해야 하는 우리 세대에게 중요한 것은 오늘 당장의 수익률이 아니라 10년 뒤에도 짜장면 한 그릇을 사 먹을 수 있는 돈의 가치를 보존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시장은 5100달러를 향해 맹렬히 달려갈 수도 있고 잠시 숨을 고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숫자가 아니라 그 숫자를 만든 배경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거대한 흐름을 이해하고 계신다면 어떤 파도가 닥쳐와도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잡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위기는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는 재앙이지만 흐름을 읽는 자에게는 기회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이 인플레이션과 금융 불안의 파도 속에서도 안전하게 지켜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전해드린 분석이 여러분의 판단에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면책 조항 본 콘텐츠에서 제공하는 모든 정보와 분석은 시장 상황에 대한 참고 자료일 뿐이며 특정 자산에 대한 투자를 권유하거나 수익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시장의 변동성이 매우 큰 시기이므로 신중하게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 공유해주시고 더 깊이 있는 분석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